문제 5번은 정수의 덧셈, 뺄셈 활용 파트인데요. 이거를 정말 푸는 문제가 아니라 빼고 더하고 빼고 더하고를 100번째까지 하는 거거든요. 규칙을 찾아보면은 얘가 계산을 하면 마이너스 1, 얘가 마이너스 1, 얘가 마이너스 1이고 끝까지 계속 가도 마지막 번째도 마이너스 1이 나와요. 그러면 아, 마이너스 1이 몇 번 나오는가? 지금 마이너스 1이라는 애가 몇 번 더해졌느냐만 알면은 쉽게 풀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자, 1부터 100까지는 100개의 숫자를 가지고 있지만 두 개씩 짝을 지은다면 50개의 숫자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1이 아, 50개 있구나. 이렇게 해서 우리는 마이너스 50이라고 답이 나옵니다. 우리 이런 거 있잖아요. 2가 3개 있으면 우리는 2 곱하기 3을 하고 4가 2개 있으면 우리는 4 곱하기 2를 해서 계산을 하는 방법이 있잖아요. 이것도 마이너스 1이 50개 있으니까 마이너스 1 곱하기 50으로 해도 계산이 편리해지는 거죠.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50이 됩니다.